예수님은 세례를 받으려고 갈릴리에서 요단강으로 오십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에 요한이 허락합니다. 예수님은 세례를 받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예수님 위로 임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늘로부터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는 장면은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모두 등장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역이었습니다. 영광스러운 장면입니다. 세례는 헬라어 밥티조입니다. 씻음, 인증, 기름 부음 등의 뜻으로 동사의 어원은 담그다, 씻다, 깨끗게 하다입니다. 사전적 뜻은 그리스도 교회에 입교하려는 사람에게 죄악을 씻는 표시로 행하는 의식입니다. 세례는 씻는 것입니다. 죄를 씻는 것입니다. 본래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지만 모든 의를 이루시기 위해서 세례 요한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죄인들과 동일시하신 것입니다. 그 후에 요한은 예수님을 세상 죄를 짊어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소개합니다. 예수님이 속죄제물이 되어 대속의 죽음을 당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말은 레위기 십육 장의 아사셀 염소를 떠오르게 합니다. 팔 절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 뽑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셀을 위하여 할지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속죄제물로 두 염소를 택하는데 그 중에 한 염소가 아사셀 염소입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아론은 두 손으로 살아있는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와 그 범한 모든 죄를 아뢰고 그 죄를 염소의 머리에 두어 미리 정한 사람에게 맡겨 광야로 보낼지니, 모든 불의와 모든 죄를 아사셀 염소에게 안수하여 전가합니다. 그리고 염소를 광야로 몰아넣습니다. 죽음에 내어주는 것입니다. 아사셀 염소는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입니다. 예수님의 세례는 공생애의 시작입니다. 예수님의 세례는 세상 죄를 짊어지고 가시는 사랑의 첫 걸음입니다. 우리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성령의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었습니다. 비로소 새로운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세례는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로 연합된 것입니다. 세례는 교회 공동체의 일원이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겠다는 공식적인 선언인 것입니다.